저것은 벽, 어쩔 수 없는 벽이라고 우리가 느낄 때 그때 담쟁이는 말없이 그 벽을 오른다. 물 한 방울 없고 씨앗 한 톨 살아남을 수 없는 저것은 절망의 벽이라고 말할 때 담쟁이는 서두르지 않고 앞으로 나간다. 한 뼘이라도 꼭 여럿이 함께 손을 잡고 올라간다. 푸르게 절망을 다 덮을 때까지 바로 그 절망을 잡고 놓지 않는다. 저것은 넘을 수 없는 벽이라고 고개를 떨구고 있을 때에 담쟁이 잎 하나는 담쟁이 잎 수천 개를 이끌고 결국 그 벽을 넘는다.
자, 반갑습니다. 네. 이 오늘은 내빈분들을, 거제 바깥에 계신 분들을 많이 안, 모- 안 모셨습니다. 유일하게 도당 위원장님과 우리 정경은 사무처장님 두 분만 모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거제 지역연의 당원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위원장 송순호입니다.
거제에서도 우리 당원 결의대회나 당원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많은 분들이 모이는 것이 굉장히 오랜만이라고 하니 어, 다른 지역은 어떻겠습니까? <laughs> 다른 지역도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남도당 운영위원회를 열어서 최소한 이제 그 지방선거 전까지 또 조기 대선이 치러지기 전까지 각 지역위원회 상무위원회를 한번 열어보자. 상무위원회 구성이 거의 이제 각 지역위원회별로.
당원 동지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도 한때 정치적인 꿈도 꾸어봤던 사람이고 또 특이한 경력을 가졌습니다. 제가 특
승전기 목포대첩에 승전한 이순신 장군과 열두 명의 병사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첫 승리를 거제 민주 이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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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가자!
민주부채 정신으로 거제 선거 압승하자!
압승하자! 압승하자! 압승하자!
더불어 옥포에는 전설적인 열성당원 열두 명 이상의 권리당원들이 있습니다. 더불어 옥포 선봉투쟁 그들을 부르게 만들자!
만들자! 만들자! 만들자! 차렷! 절!
민주! 하고 시작! 아주면 죽여줘요! 이기면 아주 좋아!
어느 분을 위해서 이걸 하면 안 된다 했는데 안, 안 되고, 그리고 고용동 협의회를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이게 퍼포먼스입니다.
수양동, 수양동, 수양동! 깨있는 민주당원
수양동, 수양동, 수양동!
행동하는 민주당원
수양동, 수양동, 수양동!
예, 부끄러움에 쓰고 나가도록.
거제의 중심.
더불어 함께하는 삼운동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면, 면, 면! 화이팅!
그 벽을 오른다.